그래서
여기 이제 물이 고이면 다 마를 거, 마를 거니까,
수위가 점점 낮아지고 있어.
어, 물고기를 좀 구출을 하고 보자.
어.
물고기 좀 있을 거야.
그걸 던지면,
없는가?
어, 있다, 있다, 지나간다.
있잖아, 봐. 있잖아. 있어, 있어, 있어. 자, 통발로 오늘 또 물고기를 한번 잡아볼까?
아, 이건 완전 그냥 잘게
잘 두면 크니까, 어, 으깬 것 같아. 좀 놓고, 어, 이것도 냄새가 세.
된장 같다. 아이, 아! 아, 코에 묻혔어. 아! 아, 계속 냄새나는데?
세다니까, 이거.
하나, 둘, 셋. 어, 어, 뭐야?
뭐야?
미꾸라지야? 아닌데, 장어 같은데. 미꾸라지야.
장어가 여기 어디 있어?
미꾸라지, 미꾸라지네.
미꾸라지 이렇게 큰 게 들어가 있노?
크다. 야, 우물이 들어왔네.
자, 통발로 오늘 또 물고기를 한번 잡아볼까?
이거 잘 고쳤지? 아까.
어, 아, 이게
이게 실로 꿰매려고 하니까 이게 보통 힘든 일이 아닌 것 같아서 뭐 그냥 보이는 걸로 그냥 도구로 해서 구멍 뚫린 것은 보수를 했습니다.
대충 묶었지, 지금.
맞지?
음, 이게 너무 오래된 통발이라 가지고. 자, 오늘은 좀 미끼를 어떤 거로 좀 해볼까요? 한번.
참 좀 누구, 누구나 시도 안 한 거를 좀 해보고 싶어서 냉장고를 보다 보니까 이게 제주도산 자리돔젓이랑 멸치젓이 있더라고요. 이게 유통기한 지나서 한 건 아니고 제주도에서 내가 봐, 이거 좋겠잖아.
이게 제주도산 맞아요?
이게 제주, 제주 특산.
제주 특산이네.
맞, 맞다니까. 내가 제주도 갔을 때 산 거라서.
음,
유통기한도 아직 남아있고. 근데 이거, 이걸 한번
맞네. 제주 특별자치도네.
맞다니까.
돼
그러니까 좋겠잖아.
못 믿어. 야, 이거 뭐, 멸치가 그냥 그대로 있네, 이거.
아까 땄잖아, 맞지?
어, 아까 이게 먹어보려고 그랬는데 도저히 못 먹겠어 가지고.
<laughs> 생긴 게, 아, 씨.
아, 이게, 음, 너무,
너무 크더라고. 와, 이거.
이거 가지고 피라미가 올란가? 붕어도 오고.
좀 비리고 이러면은 뭐 오지 않겠나? 안 먹어.
냄새, 냄새 안 맡아봐.
아,
아, 장난, 이게, 와, 너무 세.
좀 분명히 이런 거 좋아하시는 분들은 또 있는데, 맞지?
먹는 거, 먹는 건데.
아, 어.
이거 좀 놓고.
너무 많이 먹는 거 아니야? 야들도 짭, 짜서 안 먹겠나?
고혈압 걸릴란가.
자리돔은 어떻게 생겼노?
자리돔은 아까 보니까 그냥 다 없더라고.
아, 이거 완전 그냥 잘게
자리돔은 크니까, 어, 으깬 것 같아. 좀 놓고, 어.
된장 같다.
이것도 냄새가 세.
아이! 아! 아, 코에 묻혔어. 아! 아, 계속 냄새나는데?
세다니까, 이거. 그래도 이거 진짜 세.
와, 씨. 와, 계속 나요.
야, 이 정도면 이거 뭐 완전히 장난 아니겠는데, 이거.
아, 빈내야.
미안합니다.
파리가 꼴린다. 파리가 오는데.
아, 그러니까 파리가 막, 파리가 막 쾅쾅 날라온다. 요거 놓고, 그래서,
양파망을 준비를 해서 다, 다 때려, 다 때려넣으면 쉽네.
어, 융통망에다.
그렇지. 안 먹어도. 어휴, 시끄러워. 어휴, 시끄러워.
봉구야, 조용해.
밥 주는 줄 알고.
음.
밥 아니다, 니거.
봉구야?
됐고. 자, 여기다 이제 끈으로 한번 더 묶을 겁니다, 이렇게. 자, 이렇게.
준비해놨어.
아예 안 묶어도. 가위로 딱 자르면 되겠네.
응, 됐어. 그러고 나서 가위로 타카. 그 다음에, 자.
이 위를 막아놔가지고 지금 먹이통을 글로 안으로 집어넣어야 돼.
음.
근데 중간에 그거 뭐지, 저거?
아, 손 다,
하얀 거?
이거 각 잡아주는 거 그거 같은데.
응? 각을 잡아요.
이렇게, 이게 땡기, 땡기, 땡겨줘야지, 이게 각이 서지.
아. 아니, 그러니까 동그란 게 왜 있어야 되는 거지? 저 그건가? 야광 이런 건가?
그건 정확히 모르겠는데. 음. 이렇게 해서 이제 개울가로 이동합시다.
자, 이제 개울가에 가봅시다.
아, 음.
예전만큼 물이 많이 내려오진 않네, 이제. 이제 장마도 이제 얼추 이제 끝나가는, 어, 분위기라서
분위기인가 봐. 여기 이제 물이 고이면 다 마를 거, 말릴 거니까,
수위가 점점 낮아지고 있어.
어, 이 물고기를 좀 구출을 하고, 보자.
어.
물고기 좀 있을 거야.
그걸 던지면
없는가?
어, 있다, 있다, 지나간다.
있잖아, 봐. 있잖아. 있어, 있어, 있어. 이 촬영이, 촬영이 될랑가 모르겠다, 이게.
어, 엄청 빠르네. 안 보이지?
물고기가.
그래, 잡아가지고 봐야 돼. 어, 지나간다, 저.
딱 한 개. 그래, 있어.
저기서 일로 왔는데? 저쪽에도 있네.
어.
올챙이만 엄청 들어오는 거 아닌가 모르겠다.
깊이가 어디가 제일 깊지?
여기가 내 앞에가 제일 깊었어요, 이쪽.
요게.
어.
요, 요 포인트 요로 던질라 하는 겁니까? 요로?
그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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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치.
어, 요, 요 있었어. 자, 한번 던져보세요.
이렇게 해갖고 넣, 넣게.
음.
어, 어, 내 마음대로 안 되는구나. 빙글빙글 도나. 됐지. 하나, 둘, 셋. 어, 은근히, 은근히 내려가네? 좀 땡길까?
어.
됐지? 이 정도면 됐지?
완전 바짝 붙이는 게 안 나요, 벽으로.
그래도 들어올 것 같던데. 더 붙이라고.
이렇게 딱 붙여야지.
됐어.
어, 됐어, 됐어.
그렇게 해갖고, 요거는, 누가 이거 가져가겠나? <laughs> 맞지?
가져갈 수, 가져가는 거 아니야?
이래가지고, 누가 여기다 묶어 놓자. 풀에다가. 이거 와서, 이따가 와서 한번 걷어보겠습니다. 됐어. 아이고.
들어오겠나?
들어오겠지.
절로 다 도망가는데.
지금은 첨벙거렸고 사람 있고 이러니까 안 들어오지.
음.
우리 조용하고 이제 냄새가 막 풍기고 하면 자들도 이제 유혹을 이기지 못할 거야.
아, 한 세 시간 됐지? 통발 담근지?
어, 한 세 시간 됐지.
어.
사람 손 안 탔어.
사람 손 안 탔고.
어.
한번 걷어봅시다.
어.
아이, 가벼운데, 너무.
오! 다 타는 것 같은데. 아니라.
어, 뭐가 들어가긴 들어가 있다.
어, 어, 뭐야? 미꾸라지야. 아닌데, 장어 같은데. 미꾸라지야.
장어가 여기 어디 있어?
미꾸라지, 미꾸라지네.
미꾸라지 이렇게 큰 게 들어가 있노?
크다. 야, 은근히 들어왔네. 붕어. 붕어, 뭐야, 피레미 같다. 이런 거는, 맞지? 그래, 볼까? 와, 왜 이렇게 빠르노?
저거, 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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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갔어. 요 꺼내볼까, 바닥에 그냥. 우선 담아가면 되니까. 야, 세 시간 남았는데. 지금 들어갔네. 깨끗하게 밥은 하얗게 됐네.
이건 다시 먹어도 되겠다.
밥 비비면 먹으면 돼. 올챙이.
자, 큰 거부터 볼까? 와, 씨.
아니, 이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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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냥 비야. 이렇게 탈탈.
그러면은, 아들이 뜨거워서 죽는 거 아니라.
다시 담으면 되지.
어? 아, 가무치인 줄 알았어. 가무치 새끼인 줄 알았어.
야, 이 가물치 새끼네, 이거.
어, 맞네. 가무치 새끼다.
아, 가물치 새끼 있네.
어, 있네. 가물치 새끼.
어.
가물치 새끼, 이거는 미, 미꾸라지. 미꾸라지 크다.
야, 미꾸라지가 이거 거의 대물이네. 와.
토종 미꾸라지인데.
이야, 이거 미꾸라지. 미꾸라지 이렇게 크노, 이거.
와, 피림 많이 들어왔다. 피라미도 많고. 맞지? 얼른 담아야 되겠다. 죽겠다.
원래 더 있다. 응.
다시 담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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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담아. 담아. 야는, 이거, 황소개구리 올챙이. 야는 버려야 돼. 이런 건 피라미지, 맞지? 뭐, 피라미 맞지? 패스 새끼는 아니잖아. 줄이 있는데.
베스는 아니라.
맞지? 아니지?
응.
어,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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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얼른, 얼른 가자. 혹시 빠지, 말라 줄까봐.
물 한번 쭉 하고, 샤워하고 가야 되겠다.
한번 한번 샤워하고 갈까.
애들.
샤워 한번 하고.
어. 이런 데 있으면 금방 죽어. 맞지?
가자, 가자. 아, 기억을 챙겨줄게.